손발이 차가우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물론 손발이 차가운 이유는 각 개인별 또는 성향별로 다양하지만 손발이 차가운 사람의 약 70%는 혈액순환이 아니라 자율신경 균형 문제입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카페인 과다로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말초혈관이 수축하면서 손발 온도가 떨어집니다. 실제로 국내외 연구에서도 손발 냉증 환자의 다수가 자율신경 불균형을 동반한다고 보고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손을 비비는 것보다 깊은 복식호흡, 따뜻한 물로 족욕, 자기 전 스마트폰 줄이기, 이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손발이 차가운 이유, 혈액순환만 의심하고 있었다면 오늘부터는 자율신경도 꼭 체크해보세요. 손발 차가움, 당신도 겪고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런 생활 속 건강 팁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은 필수입니다.